알레르기성 비염, 알레르기성 천식, 알레르기성 결막염에서 면역치료는 유일한, 완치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지난번 훅 영상에서는 우리 알레르기성 비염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은 약간 어려운 주제가 될 수 있는데 알레르기성 비염이나 뭐 천식에 대한 면역치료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의 치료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다고 그때 말씀드렸죠. 첫 번째 이제 회피요법이에요. 회피요법은 알러지 물질에 대해서 도망다니는 거예요. 이 알레르기 물질 코 안이라든지 눈으로 들어오면 이제 알레르기가 생기니까 그 알러지가 생길 수 있는 원인으로부터 피해 다니는 거죠. 뭐 청소를 열심히 하신다든지 그런 식으로. 두 번째 방법은 약물 치료예요. 약물 치료는 알러지라는 거는 이제 과민성 면역 반응이기 때문에 그 과민하게 반응되는 면역 반응을 이제 줄여주기 위해서 먹는 약이라든지 아니면 코에다 뿌리는 스프레이라든지 그런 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치료 방법은 이제 수술적 치료가 있죠. 수술적 치료는 코 안에 해부학적인 이상이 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비중격 만곡증이라고 코 안에 연골이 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콧구멍이 좁아지고, 하비갑개 비대증이라고 콧살이 커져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콧구멍 자체가 좁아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알러지성 비염도 있으면서 코 안에 해부학적인 구조 이상이 있으면 당연히 숨쉬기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구조적인 이상을 바로 잡아주는 이제 수술적인 치료가 있을 수가 있고, 네 번째로는 오늘의 주제인 면역치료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면역치료 무엇이냐 하면, 이제 교과서적인 텀은 항원에 의한 탈감작을 유도해서 알레르기 반응을 변화시켜서 알러지성 비염의 자연경과를 변화시키는 유일한 방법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laughs> 항원은 뭐고 탈감작은 뭐냐 하면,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알레르기성 결막염, 이 알레르기 질환은 특정 알러지가 우리 몸으로 들어왔을 때 민감하게 반응해서 나오는 게 알레르기성 질환들이거든요. 면역치료는 이 알러지에 대한, 그러니까 항원에 대한 내성을 길러주는 거예요. 내성을 길러주게 되면은 이 알레르기 물질이 들어오더라도 몸에서 반응을 안 하는 거예요. 알러지 때문에 콧물이 나든지, 알러지 때문에 뭐 음? 눈이 붓든지, 뭐 천식이 생기든지 그런 거를 근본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면역치료는 개발된 지 거진 백 년이나 된 치료 방법 중에 하나예요. 천구백 년도 초반에 영국의 레오나르도 눈이라는 선생님께서 개발하신 방법인데, 처음에 개발된 이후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천식, 알레르기성 결막염 환자들한테 효과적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면역치료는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나 천식 환자에서 특정 알레르기에 대해서 내성을 길러주고, 내성이 길러지니까 약물 치료가 필요 없겠죠. 증상 자체를 없앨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떤 거에 대해서 내성을 기를 수 있냐 하면은, 우리가 흔히 주변에 이제 노출되는 알레르기 물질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집먼지 진드기거든요. 집먼지 진드기에 대해서 내성을 기를 수 있게 해주고, 꽃가루, 꽃가루 중에서도 나무 꽃가루라든지 풀 꽃가루, 정말 꽃가루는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내성을 기를 수 있게 해주고, 반려동물 요즘 많이 키우죠. 고양이, 강아지 털, 또 햄스터라든지 토끼 털에 대한 내성을 길러줄 수 있는 게 면역치료예요. 또 추가적으로 우리가 뭐 바퀴벌레 같은 거에 대한 알러지도 있거든요. 바퀴벌레라든지 곰팡이에 대한, 곰팡이 알러지에 대한 내성을 길러줄 수도 있고, 또 요즘 연구되고 있는 거는 우유 알레르기라든지 땅콩 알러지에 대해서도 내성을 길러주는 면역치료가 요즘 시도되고 있습니다. 면역치료를 하게 되면은 내성이 생기는 것뿐만 아니고 새로운 알러지가 생기는 거를 막아주기도 해요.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 알러지는 여러 가지 물질에 계속 노출되다 보면은 원래 알러지가 하나였다가 두 가지가 됐다가 세 가지가 됐다가 계속 이제 축적이 되거든요. 소아 때 면역치료를 시작하게 되면은 이 새로운 알러지를 획득하는 거를 막을 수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또 면역치료를 하시다가 중단을 하더라도 그 효과는 수년간 계속 지속이 돼요. 그럼 면역치료에는 어떤 방법이 있느냐 하면은 이제 첫 번째, 피하 주사가 있어요. 피부를 살짝 떠가지고 그 안에다가 알레르기 물질을 넣어주는 걸 이제 피하 주사라 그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설하 면역제제, 설하 이제 혀, 혀설자 하, 아래 하자 해가지고 혀 아래다가 약을 넣어서 흡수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제 먹는 약이 있고, 네 번째는 이제 비강내 스프레이처럼 이제 코에다 뿌려주, 뿌려, 뿌려주는 약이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임파선에다가 직접 주사를 놔주는 방법도 있는데 최근 들어선 사용되진 않아요. 여러 가지 치료 방법 중에 이제 가장 오래되고 연구 결과가 많이 쌓여 있는 거는 이제 피하 면역 주사예요. 당연히 이제 개발된 지 백 년이나 됐으니까 다양한 방법으로 이제 실험이 되었고 연구 결과가 많이 축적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제 피하 면역 주사의 가장 불편한 거는 병원에 가야 돼요. 첫 한 달 동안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꼭 주사를 맞아야 되고, 그 다음에도 한 달에 한 번씩 꼭 병원에 가서 주사를 직접 맞으셔야 됩니다. 주사 맞는다 그러면은 애들이 당연히 무서워하겠죠. 병원 안 간다 그랬죠. 당연히 순응도, 그러니까 우리가 가고 싶어하는 <laughs> 마음 자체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치료를 계속 유지하겠다는 의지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병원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이제 당연히 가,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들고 돈 들고, 병원 간다고 바로 이제 진료를 해주나요? 가서 기다리고 또 주사 맞는다고 바로 집에 올 수 없어요. 피하 면역 주사는 아나필락시스 쇼크라고 간혹 가다가 이제 쇼크 증상이 올 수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은 주사를 맞고 나서 갑자기 뭐 심장이 안 뛴다든지 호흡이 곤란이 온다든지 그런 치명적인 부작용이 드물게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사 후에는 항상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병원에 꼭 체류를 하셔야 돼요. 여러 가지 이제 불편감이 있지요. 그래서 그런 피하 면역 주사의 불편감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방법들이 개발이 되었습니다. 그 중에 단연 요즘 각광받는 거는 이제 설하 면역 제제라고 혀 아래다가 녹여 먹는 약이 있어요. 설하 면역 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병원에 안 와도 된다는 거예요. 피하 면역 주사는 뭐 병원 왔다 갔다 하면 힘들다 그랬잖아요. 한두 달에 한 번? 또는 정말 길게는 뭐 삼 개월에 한 번, 육 개월 정도 한 번, 한 번만 오셔가지고 약만 타가시면 됩니다. 집에서 치료할 수 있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죠. 또 소아들 같은 경우에 주사 맞는 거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냥 약 자체를 그냥 녹여 먹는, 사탕처럼 녹여 먹는 약이니까 아이들 먹이기도 훨씬 수월하고 그렇습니다. 또 장점 중에 하나는 심각한 부작용이 없어요. 심각한 부작용이다 라고 할 만한 게 입이 좀 가렵다는 거. 간혹 가다가 이제 배가, 배가 아프든지 아니면 뭐 설사를 하든지 그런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그것도 흔한 증상은 아니에요. 피하 면역 주사는 정말 쇼크로 정말 간혹 가다가 이제 사망 사례도 있을 정도로 이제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설하 면역제제는 개발된 이후로 사망 사고가 한 번도 없었을 정도로 굉장히 안전합니다. 효과도 설하 면역제제가 훨씬 더 빨리 나타나요. 피하 면역, 이거 주사 맞는 거는 주사 맞은 후부터 한 삼에서 오 개월이 있어야지 이제 조금씩 증상이 완화가 되는데, 이 설하 면역제제는 빠르면은 뭐 이, 삼 주 안에도 나타나요. 그래서 제가 처방해 드린 분들 보면은 약 한 두세 번만 먹었는데도 어, 원장님 알러지가 많이 주는 것 같아요 하고 좋아하시면서 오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면역치료는 누가 할 수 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이 면역치료 받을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그러지는 않고요. 일단은 어떤 물질에 대해서 알러지가 있는지 확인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아니면 고양이 털, 아니면 뭐 강아지 털에 대한 알러지가 있는 게 확인이 돼야 됩니다. 이거 확인을 어떻게 하느냐? 병원에서 이제 피검사로 알레르기 검사를 해볼 수가 있고요. 등에다가 이제 피부 단자 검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천식, 알러지성 결막염이 확진이 된 상태에서 특정 알러지가 이 질환을 일으킨다 라는 게 증명이 돼야지 면역치료를 이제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이, 알러지가 심해야지 효과가 더 좋아요. 고양이 털에 대한 알러지가 너무 심해요. 또는 집먼지 진드기 같은 거 조금만, 그러니까 먼지면 조금만 쐬도 콧물 나고 뭐 기침하고 뭐 그런 식으로 굉장히 심해요. 그런 분들이 오히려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그럼 설하 면역치료 제제는 어떻게 먹느냐를 한번 알아볼게요. 설하 면역 제제는 크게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물같이 되어 있는 액상형이 있고, 하나 이제 정제형이라고 알약이 있어요. 과거에는 이제 처음 개발된 게 액상형이에요. 그래서 액상형은 이제 냉장 보관해야 되고, 아무래도 냉장 보관해야 되니까 보관상의 번거로움도 있고 평소에 먹기도 쉽지 않고, 그래서 요즘은 잘 없고요. 정제형으로 바뀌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정제형은 어떻게 이제 시작하느냐 하면은, 이게 약이 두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이제 초기요법이 있고, 하나는 이제 유지요법이 있어요. 초기요법은 이제 처음 시작할 때 먹는 약이에요. 첫날에는 한 알, 두 번째 날은 두 알, 세 번째 날은 세 알, 네 번째 날은 네 알, 이렇게 총 사 회에 걸쳐 가지고 이제 초기요법을 먹고, 그런 다음에 한 삼에서 뭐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이제 유지요법을 시작하게 됩니다.
유지요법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약을 이제 계속 먹으면서 진행하는 거예요. 월요일날 먹었으면은 목요일날 먹고, 화요일날 먹었으면은 금요일날 먹고, 그런 식으로 삼, 사일 간격으로 약 복용을 하면서 지속하게 됩니다. 일주일에 두 번 먹는 거 아, 너무 번거로워요. 그러면은 한 번에 두 알씩 드셔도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럼 언제 먹어야 되느냐? 가급적 공복에 드시는 게 좋아요. 아무것도 드시지 않은 상태에서 혀 아래다가 충분히 녹여서 드셔야 됩니다. 드실 때 가장 중요한 게 혀 아래다가 최대한 넓은 면적을 흡수시키면서 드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무슨 의미냐 하면은 알약 제제가 혀 아래 들어가게 되면은 이게 알레르기 물질들을 이제 농축해 놓은 거거든요. 점막이 이 알레르기 물질을 흡수하는 데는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한 군데만 계속 녹여서 드시면은 백을 넣더라도 이십, 삼십 정도밖에 흡수를 못해요. 최대한 넓은 면적을, 최대한 <laughs> 넓은 면적을 이제 문질러 가면서 흡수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보통 약제는 이제 아침 공복에 드시라고 제가 추천해 드려요. 근데 아침에 바쁘고 그래서 약을 빼먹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정말 아침에 드시기 힘들다 그러면은 주무시기 전에 드셔도 무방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면역치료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한번 우리 같이 얘기를 해봤는데, 제가 진료하다가 환자분들께서 면역치료에 대해서 궁금해하신 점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한번 요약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치료 기간이 너무 길어요 라고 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 치료 기간이 긴 이유는 우리 몸의 면역 반응을 완전히 뒤바꿔야 되는 거거든요. 이제 지속적으로 특정 알레르기 물질에 노출되게 만들 수밖에 없어요. 약을 한두 번 먹는다고 우리 면역 반응이 변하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통상적으로 일 년 정도는 먹어야지 웬만큼 치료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하고, 좀 더 적극적으로 한다 그러면은 한 삼에서 사 년 정도 먹는 게 효과는 가장 좋다고 나와 있습니다. 또 이거를 약을 계속 오래 먹는 게 중요한 게 어려운 말일 수도 있는데 이제 carry over effect라는 게 있어요. 계속 끌고 간다는 얘기예요. 이게 약을 오래 먹으면 오래 먹을수록 약을 중단한 후에도 약의 효과가 계속 남아가지고 증상 개선 효과가 있어요. 약을 일 년 먹었잖아요. 일 년 먹고 끊었으면은 한 일, 이 년 정도 약을 안 먹더라도 증상 개선 효과가 있어요. 삼 년을 먹었어요. 삼 년을 먹으면은 약을 끊은 다음에 칠 년에 효과가 있어요. 약을 사, 오 년 먹으면은 팔 년 정도는 알러지 예방하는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알러지 내성만 생기는 게 전부냐? 아니에요. 사 년 먹고 팔 년이면은 거의 십이 년이잖아요. 십이 년 동안에 알러지 예방 효과도 있, 있을 뿐더러 새로운 알레, 알레르기를 획득하는 거를 예방할 수가 있어요. 이게 어떤 임상적인 의미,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어린이 때, 소아기 때 알레르기 물질에 여러 개 노출되면은 그 알러지가 뭐 처음에는 한 개가 있다가 두 개가 됐다, 세 개, 이게 누, 누적이 되거든요. 그 누적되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소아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친구들은 나중에 이제 천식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천식으로 넘어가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요. 천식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소아에서.
약제가 효과가 있던 없던 일 년 이상 계속 꼭 치료를 해야 될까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이 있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먼저 드셔보시라 그래요. 약을 먹고 나서 이십사 개월 지나, 그러니까 이 년 있다가 나오는 증상 완화라든지 이제 증상 개선 효과가 보통 삼에서 육 개월 때 나오는 증상 효과랑 비슷해요. 그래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먹어보고 증상 효과가 있다. 아, 원장님 약 먹으니 너무 좋아요. 그러면은 계속 드시라 그러고, 아, 삼에서 육 개월 정도 먹었는데 아, 원장님 <laughs> 별로 반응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만두시라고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그래서 알러지성 비염이 심하신 분들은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투자해가지고, 아, 내가 면역 반응이, 그러니까 면역 치료에 반응이 있느냐 없느냐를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약을 먹어서 증상 개선에 효과가 있으면 좋은 거고, 당연히 어, 알러지 때문에 항상 고민했었, 그러니까 고생했었는데 약 먹어서 좋아질 수, 좋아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해보면 좋잖아요. 그래서 삼에서 육 개월 정도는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일단 알레, 알러지 면역 치료를 시작했는데 계속 꾸준하게 해야 되나요? 아, 중간에 이게 약 먹는 게 힘든데 중간에 그만두면 안 되나요? 하고 여쭤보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 그 대상자분이 어떤 알러지를 가지고 계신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통년성 알러지라고, 뭐 집먼지 진드기처럼 우리가 일 년 내내 노출돼서 반응이 있는 알러지를 가지고 있으신 분들한테는 그냥 일 년 내내 드셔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야지 효과가 제일 좋아요. 그거는 이제 통년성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일 년 내내 먹어야 된다. 그게 핵심적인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제 계절성 알러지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나는 삼월 달에 알러지가 심해져요. 뭐 아니 뭐 칠월 달에 알러지가 심해져요. 그런 분들은 알러지 시즌 때만 드셔도 돼요. 무슨 뜻이냐면은 내가 삼월 달에 알러지가 심해져요. 그럼 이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이월부터 약을 먹기 시작해서 알러지 시즌이 끝날 때 뭐 오월이라든지 뭐 칠월이라든지 그때까지만 약을 드시고 스톱했다가 다음 해에 또 드시고 또 다음 해에 드시고 그런 식으로 삼, 사 년 정도 계속 드시다 보면은 일 년 내내 먹는 거랑 효과는 똑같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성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약 끊었다 드셔도 돼요. 다만 우리나라에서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또 천식, 알레르기성 결막염이 있는 분들은 대개 기본적으로 이제 집먼지 진드기, 통년성 알러지를 가지고 계세요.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계절성 알러지, 음, 꽃가루라든지 나무가루 같은 거에 알러지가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는 일 년 내내 드셔야 될 겁니다. 소아 알레르기 비염이 중요한 이유가 allergic march라고 알러지 행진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우리 소아에서 알러지가 이제 발전되는 그 일련의 증상들을 알레르, allergy march, 알러지 행진이라 그러는데, 이게 뭐냐면은 알러지가 제일 처음 생기는 게 아토피성 피부염이에요. 그 다음 음식물 알러지가 생기고, 그런 다음에 소아 알레르기성 비염이 생겨요. 그 다음 단계가 이제 천식으로 이제 진행이 됩니다.
이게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생기다 보니까 우리가 이거를 알레르기 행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면역치료가 여기서 중요한 것이 알레르기성 비염에서 천식으로 넘어간다 그랬잖아요. 요 단계를 끊어줄 수가 있어요. 면역치료를 하면은 굉장히 중요하죠. 알레르기성 비염은 단순히 이제 코가 막히고 콧물 나고 그러는 거지만은 천식은 호흡 관련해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미 알레르기성 비염과 천식에 와 있더라도 이 증상 자체를 많이 낮춰줄 수 있어요. 또 새로운 알러지가 생기는 거를 막아줄 수도 있고, 치료를 중단하더라도 사에서 오 년 정도 이게 효과가 계속하기 때문에 알레르기성 비염 환자에서 면역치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아시면 되겠습니다. 당연합니다. 제가 수술해드리는 모든 분들을 수술하기 전에 알레르기 검사를 한번 해봐요. 특정 알러지가 굉장히 심하게 나온다 그러면은 알러지 면역치료를 미리 좀 설명을 드리는 편입니다. 그렇다고 뭐 수술하면서 바로 이제 알러지 면역치료를 하지는 않고요. 수술 끝나고 나서 한 사에서 육 주 정도 지난 다음에 증상 개선을 보고 그런 다음에 면역치료를 지속할지 말지 결정하는 편입니다. 자, 경험 많은 의사가 왜 중요할까요? 저뿐만 아니고 우리 삼성드림 이비인후과 원장님들은 다 비염에 대해서는 국내 최고 권위자 분들 중에 하나세요. 저희 삼성드림 이비인후과 원장님들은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증상, 뭐 예를 들어서 뭐 원장님 코가 막혀요, 아니면 뭐 콧물이 나요, 그러면 그 증상에 국한돼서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게 왜 코가 막히고 왜 콧물이 나는지, 비염이 왜 생기는지 이제 근본적인 원인부터 이제 탐구를 하시기 시작하거든요. 코에 대해서 잘 아는 분들께 면역치료 받는 것이 중요한데, 이유는 면역치료 약들은 일반적인 감기약하고는 달라요. 일반적인 비염약들도 아니고요. 코에 대해서 전반적인 세부사항을 확실하게 알아야 되고 이해도가 있어야지 처방할 수 있는 약이 바로 면역치료 제제들이에요. 저희 삼성드림 이비인후과에 못 오시더라도 혹시 면역치료를 고려하고 계신다 그러면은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께 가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거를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알레르기성 비염, 알레르기성 천식, 알레르기성 결막염에서 면역치료는 유일한, 완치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면역치료는 집먼지 진드기라든지 각종 꽃가루, 반려동물에 의한 털 같은 거에 대한 알레르기에 대한 내성을 기를 수 있게 해줍니다. 또 새로운 알러지가 생기는 거를 막아주기도 하고, 치료가 끝나더라도 치료 효과가 수년간 지속되기도 해요. 알러지성 비염이 있으신 분들 중에 아, 나는 이것저것 해봤는데 별 효과가 없어, 아, 그냥 이대로 살아야지 하셨던 분들도 한번 병원에 가셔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알러지성 비염의 면역치료가 될 수 있으면 한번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죠. 설하 면역치료는 알레르기성 비염이라든지 결막염, 천식 치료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고 있어요. 알레르기성 비염으로 그냥 고생하지 마시고 병원에 한번 가셔서 본인이 이제 면역치료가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는 것도 삶의 질을 높이는 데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세요.